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예배 자리로 나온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날씨와 같은 따뜻한 주님의 손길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말씀을 살피기에 앞서서요, 먼저 말씀의 배경을 조금 나누고자 하는데요. 네, 오늘 본문에 앞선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한 가지 커다란 사건이 벌어집니다. 네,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 이 모세를 향한 고라와 다단의 반란이었습니다. 이 반란은요, 이 16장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에 대한 반역, 곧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시 조금 더 앞으로 넘어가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모든 권리를 주시면서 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열매, 실과는 먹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모든 인류의 아버지였던 아담은 이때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 아담의 불순종에는 사단의 유혹, 하와의 유혹이 있었습니다만 그 마음의 기저에는 나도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다라는 거대한 죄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반역으로 이 커다란 죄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이 아담과 닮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에게 순종해야 함에도 불순종하였고요, 그 자리를 넘보며 반란을 일으킵니다. 반란을 일으킨 그들의 마음에는 나도 모세와 같은, 아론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마음의 깊은 곳에는 나도 하나님과 같이 되겠노라는 죄의 근원적인 모습까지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이러한 불순종의 대가는요, 매우 강력하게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아담은 그 대가로 죽음이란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는데요. 오늘 말씀에 앞서서도 이 하나님의 세운 자에게 대항하며 하나님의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이한 것 역시 죽음이었습니다. 그것도 즉각적인 죽음이었습니다. 고라 자손과 그에 속한 모든 소유물이 땅에 삼킨 바 되었습니다. 또한 여기에 앞장선 250명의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불에 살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 얼마나 심각한 죄악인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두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요, 여전히 그들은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인 그 염병이 닥치게 됩니다. 무려 15,000명에 달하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물론 다행히 모세를 통한 아론의 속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그 참상을 맞이하는 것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요, 이스라엘 전체에 너무나도 크나큰 타격을 가져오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매서운, 말 그대로 폭풍우와 같은 일련의 사건들이 휘몰아치고 난 후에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주님의 길을 떠나서 방황하는, 주님의 뜻과 다르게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있자면요, 안타깝고요, 한편으로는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마저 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수없이 걸어가야 하는 방향에 대해 알려주시고요, 잘못된 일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 때로는 징계하시고 그렇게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앞길을 보여주시고 은혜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같이 답답하고 정말 바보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오늘 말씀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비로운 손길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서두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각 지파를 대표하는 지휘관들을 부르십니다. 이와 함께 그들에게 각 지파를 대표하는 지팡이를 하나씩 들고 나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리고 거기에 이름을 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12개의 지팡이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모아서 회막 안 증거궤에 두라고 말씀하시죠. 이곳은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만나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직접 백성들에게 지팡이를 통해 보여주겠다, 너희들에게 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주시겠다 예고하십니다. 그리고 이 지팡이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 본문 5절의 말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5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원망하는 말을 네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길을 걸어갈 때 이 지팡이는요, 굉장히 중요한, 한마디로 필수품과 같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례로 저희가 등산에 갈 때, 산에 갈 때에도요, 지팡이가 있으면 훨씬 수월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험난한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지팡이가 손에 들려 있다면 그들이 그 길을 걸어가는데 훨씬 더 수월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지팡이는요, 이런 지팡이가 가지고 있는 원리의 기능적인 의미보다는 상징적인 의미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자로서 지팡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각 지파의 대표들도 지팡이를 가짐으로써 각 지파를 대표하는 자라는 이 상징을 지팡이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본문의 말씀 가운데 이 지팡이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나타내는 상징과도 같은 것입니다. 물론 이 권위를 나타내는 지팡이라고 해도요, 사실 이 지팡이 자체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세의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실 죽은 막대기에 불과합니다. 왜 이 죽은 막대기가 이 막대기에 불과한 그 약한 지팡이가 권위와 능력을 가질까요? 바로 그것이 모세의 손에 들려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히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에 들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지팡이 자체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팡이를 통해 권위를 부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지팡이의 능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여호수아서에 나타나는 이 가나안 땅 정복에 관한 내용입니다만, 이후에 본문 내용을 보면 수많은 가나안 사람들이, 가나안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 강대함과 그 위압감에 두려워 벌벌 떱니다. 심지어 위기를 느낀 나라들은 연합해서 이 연합군을 구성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적하기도 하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강대한 힘과 능력으로 다른 이방 민족 나라들의 두려움을 산 것이 비단 그들의 능력 때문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능력은, 그들의 강대함은 그들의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강한 것이 아닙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매우 연약한 민족이었습니다. 애굽에게 지배를 받고 억압을 받고 종살이하였고요, 벽돌이나 굽던 노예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바로에 의해서 사내가 모두 몰살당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 자체가 역사에서 사라질 뻔한 위기에 처했던 그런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수백 년이라는 시간을 희망도 없이 노예로 살았습니다. 마치 죽어있는 막대기와 같은 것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다른 민족들의, 다른 나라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권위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 놀라운 능력이 온 열방 가운데 나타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반대로요, 이 하나님이 없는 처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은 막대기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신 손길이 있을 때에야 그들은 비로소 죽은 막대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를 가진 강력한 지팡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민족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로서 강력하게 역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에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사실은요, 오늘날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없는 저희들의 삶은요, 우리의 인생은요, 그저 죽은 막대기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쓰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붙들려 있지 않는다면 저희들은 그저 바람에 이리저리 부대끼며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갈 그런 연약한 인생이 바로 저희의 삶이요, 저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았다면, 분명히 알았다면 본문에 앞선 이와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누구인지를 안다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의 뜻대로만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모르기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손길을 모른 채 하나님을 거부하며 스스로 죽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스스로 생명이 없는 막대기가 되려는 삶, 죄악된 길로 걸어가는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지난날의 삶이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는 삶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죽음의 길을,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지켜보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죽은 막대기, 그 지팡이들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 본문 8절의 말씀 우리 화면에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죽은 막대기에 불과한 지팡이에 생명을 주셨습니다. 죽은 막대기에 불과한 지팡이가 어떻게 하루 만에 움이 돋고 순이 나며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생명을 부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2개의 지팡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의 지팡이, 아론의 지팡이에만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는 지팡이에는 생명이 깃들지만요, 하나님의 택하심이 없는 지팡이는 그저 죽어있는 막대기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아론의 지팡이에 생명을 주십니까? 우리 본문 10절의 말씀 우리 화면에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로 하여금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지팡이에 생명을 주셨습니다. 죽어있는 막대기에 불과한 이스라엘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놀라운 역사를 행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손길만을 통해서 그들이 죽지 않고 구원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요, 막대기 그 자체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자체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숫자가 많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였고 앞으로 행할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이 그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죽은 막대기를 하나님께서 들어 쓰실 때에 여기에서 생명이 살아 숨쉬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일련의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이 모세의 입장에서 오늘 말씀을, 그 본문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 정말 그는 위대한 지도자입니다만 이전에 그는 누구보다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기를 두려워했던, 거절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자격 없음을 고백하면서 마치 자기 자신은 죽은 막대기와 같다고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어떻게 나같이 나이 들고 힘없는 사람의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만류했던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이렇게 고백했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4장 1절의 말씀인데요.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아멘. 이 같은 연약한 모세의 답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어지는 2절에서 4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아멘. 네, 모세의 손에 들려있던 지팡이는 원래 아무런 의미가 없는 당시 단지 노인이었던 80세 모세의 걸음을 도와주었던 이 본래의 기능에 충실한 그저 지팡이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 지팡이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게 되자 뱀으로 변하게 되고요. 이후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기도 하며 홍해를 가르고 광야에 물이 없는 그곳에서 반석에 물이 터져나오게 하는 능력의 지팡이가 됩니다. 더 이상 죽은 막대기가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모세의 연약함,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졌던 그 연약함, 그것에 붙잡아주는 상징이 바로 지금 모세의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불신앙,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지켜보는 모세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아론의 지팡이에 생명을 불어주시는 것을 보면서 모세는 무엇을 생각할까요? 자신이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실 때 그 모습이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만을 바라보았습니다. 모세가 들고 있는 그 지팡이를 가지고 싶어 하였고요. 그가 가진 권위와 위엄을 누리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모세의 지팡이와 권위는 바라보면서 그때 함께 하시며 모세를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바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 아무것도 아닌 지팡이에 권위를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보여주심으로 그들에게 생명의 길은 오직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요, 이 믿음 없는 연약한 모세를 일으켜 세웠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한 믿음을 붙잡아주는 그 증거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막대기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이 죽은 막대기에 생명이 공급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사느냐 죽느냐는 지팡이 때문에 살고 죽는 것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지팡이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에게 의해서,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그들이 사느냐 죽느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모세의 지팡이를 가져야 그들이 사는 것이 아니고요, 모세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그들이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요, 모세가 가진 지팡이를 우리가 가진다고 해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그 손 안에 우리가 있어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4절의 말씀 우리 화면에 보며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말씀을 통해 살피는 것처럼 양은 목자의 지팡이, 그 지팡이가 인도하는 대로 가야만 안전합니다. 비록 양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고 해도 안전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목자의 지팡이가 그 양을 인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떼가 목자의 지팡이를 가진다고 해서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그 주님의 손에 지팡이가 들려 있을 때에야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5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처럼 우리는 그분 안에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거하야 죽은 막대기에 불과한 우리들에게서 싹이 날 수 있고 순이 나며 꽃이 피어나 결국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길을 가신 주님께서는 그리스도가 되심을 보여주는 십자가를 통해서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 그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이 십자가를 통해 전해지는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새기며 그 안에 거하는 믿음의 발걸음을 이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나를 통해 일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그 손길을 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삶을 통해서 되새기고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그 놀라운 사랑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의 질서가 이 지팡이를 통해 세워집니다. 이 지팡이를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알게 되고요, 고백하게 되고 더 나아가 자신의 상황과 처지에 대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 보면 12절과 13절의 말씀, 우리 화면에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죽은 막대기가 생명이 숨쉬는 그런 지팡이로 바뀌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제서야 자신의 망하게 됨을, 자신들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가운데 죄인된 자신들의 길이 망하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통해 보여주신, 그 지팡이를 보여주신 목적은요, 그들이 망할 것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지팡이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이 지팡이를 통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순종이야말로 그들로 하여금 생명에 이르는 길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어지는 18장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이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 한마디로 이스라엘 전체의 죄를 담당하는 직분입니다. 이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죄사함을 받게 되고요, 그들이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그들에게 지팡이를 통해 역사하심으로 다시금 그들의 길을, 그들의 방향을 돌리시고요, 죽은 막대기에서 생명을 틔워내신 것처럼 다시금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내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의 앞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을, 그 권위를 탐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그분의 손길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들 눈앞에 보이는 모세가 가지고 있는 권위, 그 지팡이만을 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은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고 지금 당장 내 손에 잡히는 것을 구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공이고 발전된 길이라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그것을 넘어서 이러한 성공의 방식을 교회로 가져오기를 세상은 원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길을 열어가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방식과 뜻대로 세워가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그분의 손길 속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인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워가십니다. 주님의 손길을 붙잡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에 저희는 오늘 말씀 가운데 죽은 막대기가 생명의 지팡이로 변하는 것처럼 생명에 이르게 될 것이고요, 더 나아가 그 생명의 열매를 맺는 자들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모세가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인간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심지어 미련해 보이기까지 하지만 그 방법으로 죽은 막대기가 하루아침에 생명이 피어났던 것처럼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 하나님은 그 붙드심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그분의 일하심을 믿고 그분의 역사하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죽은 막대기에 불과하지만 그곳에서 생명을 피우신 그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도 붙들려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이 발걸음을 이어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 사용하실 때에 죽은 막대기는 생명을 피워내고 놀라운 능력을 행하는 지팡이로 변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나를 통해 역사하실 놀라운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순종으로 바라보면서 그 지팡이를 통해 보여주시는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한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새기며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